모의고사 4회 38번이에요. Our species, 우리의 종은, 이 species는 단수 복수 형태가 똑같아요. 이거는 단수 취급하고 있네요. 왜? 그래서 one 썼죠. 그냥 유일한 종입니다. 우리 인간은 유일한 종이에요. That voluntarily shares information. 어떻게? 자발적으로 정보를 공유하는 유일한 종이다. 인간만이 정보를 공유할 수 있구나. We learn a lot. 우린 많은 걸 배우죠. From our fellow humans through language. 뭘 통해서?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동료 인간들로부터 우리는 많은 걸 배웁니다. 동료 인간들로부터 우리는 많은 걸 배워요. 이러한 능력은, 자, 이러한 능력은 우리가 지금 뭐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능력은 remains, 남아 있습니다. Beyond the reach of current neural networks. 이러한 현재의 신경망, 자, 현재의 신경망의 능력, 신경망의 닿을 수 있는 능력 넘어서 있죠. 여기서 이런 현재의 신경망은 이건 AI를 말하는 거예요. 현재의 AI 신경망. AI 신경망은 그러니까 컴퓨터는 이걸 할 수가 없대요. 근데 이 인간들은 정보를 공유할 수가 있다는 소리죠. 컴퓨터는 자발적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없지만 인간은 공유한다. 뭐 이런 거겠죠. In these models, 이러한 모델에서, 그래서 in these model, 여기서 이 모델은 바로 그 AI 신경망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신경망에서는요, 지식은 암호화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 좀 분사구문이에요. Being diluted. 어법주의 합시다. Being diluted. 희석된 채로요. 희석된 채로 암호화되어져 있습니다. 라고 해석해야겠죠. In the values of hundreds of millions of synaptic weight. 이런 synaptic weight에 수억 개의 synaptic weight의 값에 희석되어진 채로요. 그래서 synaptic weight는 수억 개의 어떤 신경세포 간의 연결 강도를 말하는 것 같아요. 자, 보자. In this hidden, 이러한 숨겨진 그리고 이런 implicit form, 암시적인 형태에서 it, 여기서 it은 지식이죠. 지식은 cannot be extracted, 추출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 and selectively shared with others, 선택적으로 타인과 공유될 수도 없죠. 그러니까 컴퓨터는 AI에 있는 지식은 공유될 수가 없다. 뭐 이런 내용을 계속 말하고 있죠. 자, 보자. In our brains. 그런데 이게 원래 아마 이 문장이 원래 문제였을 거야. 이게 삽입일 거야. 이와는 대조적으로, by contrast, 이와는 대조적으로 우리의 뇌에서는요. 가장 높은 수준의 정보 which reaches our consciousness, 우리의 의식에 도달하는, 그치, 가장 높은 수준의 정보는 can be explicitly, 명시적으로죠. 여기서 implicitly 쓰면 안 돼.
명시적으로 타인에게 언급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이런 가장 수준 높은 수준의 정보도 타인에게 우리는 말로 전달할 수 있다는 소리겠죠. Conscious knowledge, 아, conscious knowledge. 자, 이런 의식적인 지식은 comes with 뭐로 오니까요? 자, verbal reportability. 자, 이런 언어로 알릴 수 있는 기능성으로 함께 옵니다. 언어로 알릴 수 있는 기능과 함께 옵니다. Report가 원래 알리다잖아요. Reportability는 알릴 수 있는 것, 즉 언어로 알릴 수 있는 것과 함께 옵니다. Whenever we understand something, 자, 우리가 뭔가를 이해할 때마다 in a sufficiently clear manner, 굉장히 충분히 분명한 방식으로 자, 뭔가를 우리가 이해할 때마다 자, a mental formula, 이런 정신적인 공식이 resonate in our language of thought, 우리의 생각의 언어 속에서, 우리의 이런 생각의 언어 속에서 사고의 생각하는 언어, 즉 사고 언어라고 하자. 사고 언어와 공명을 일으킵니다. 조화를 이룹니다. 그리고 we can use the words of language to report it. 우리는 그것을 보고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언어의 세상을, 아, 언어의 단어를, 그러니까 즉 언어의 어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의식적인 지식, 굉장히 수준 높은 지식은 언어로 타인에게 알릴 수 있다. 계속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The extraordinary efficiency. 야, 이런 엄청난 효율성. With which 나왔네요. 이건 항상 어법주의예요. 이런 거는 이런 with 같은 경우는 해석할 때 여기서 여기로 끝으로 보내는 게 좋죠. 자, 볼게. 우리가 간신히 우리가 그럭저럭 뭐 하죠? 우리가 우리의 지식을 그럭저럭 공유하는 이런 엄청난 효율성. 누구와? 타인과 함께 뭐를 이런 효율적으로 with, 원래 with efficiency가 효율적으로겠죠. 우리가 타인과 그럭저럭 지식을 공유하는 이런 놀라운 효율성은, 이거 어법주의 나올 수 있겠네요. 컴마 컴마는 없어도 원래 상관없지만 해석해 볼게요. 자, using a minimum number of word, 최소한의 단어를 사용하면서요. 예를 들어서 뭐야? 아, 시장에 가려면요. 자, 저거 조그만 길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뭐 교회 뒤편에 있는 이렇게 말하는 최소한의 단어만 사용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최소한의 단어만 사용하니까 효율성이 엄청난 거죠. 이게 이런 정보를 전달하는 이런 엄청난 효율성은 얘가 주어고요. Remains가 동사죠. Remains unequaled. 자, 그래서 unequaled는 동등하지 못한, 즉 뛰어나다라는 뜻이겠죠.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Remains unequaled. 일단 여기서 이것도 아, 안 나올 것 같다. 일단 이렇게 할게요. 여기까지 빈칸 하고요. Remains unequaled. 자, 이거 잘 봐주자.
자, 엄청 뛰어납니다. In the animal kingdom, 동물의 왕국에서요. 뭐만큼이나 컴퓨터 세계에서처럼이나 자, 동물 세계에서 굉장히 월등합니다. 자, 이 말은 자, 그러니까 엄청나게 탁월한 능력이다 이런 거죠. 뭐 최소한의 단어 수만 가지고도 타인과 지식을 공유해내는 인간의 놀라운 효율성은 컴퓨터 세계뿐만 아니라 동물계에서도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굉장히 탁월한 능력이다. 인간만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동물도 할 수 없고요. 근데 이거는 원래 원문이 있어요. 원문의 제목은 이거였어요. What is AI, Artificial Intelligence가 missing? 놓치고 있는 건 무엇인가? 그럼 바로 보겠어요. 정보를 공유하는 능력이겠죠. 자, 근데 이건 이렇게 해볼게요. 제목 이렇게 할게요. 굳이 제목 쓰자면은 social learning이라고 합시다. 사회적인 학습, 사회적 학습, 언어를 통해서 하는 거죠. 즉 능력, 뜻이요. 공유할 수 있는 능력이죠. Our knowledge. 누구랑? With others. 타인과. 이 정도 될 수 있겠네요.